산행 왔대요.
아이고, 오랜만에 이래 보니까는 또 새삼 싫은데.
우리 정기산행하고
예, 예.
얼마 만에 보는 거야, 진짜.
진짜 오랜만에 보네. 빨리 안녕.
아, 진짜, 어.
복 많이 받으세요.
사랑합니다 해야지. 예.
강제로 사랑합니다. 내가 되나?
<laughs> 아이고, 오랜만이지. 예. 아이고. 이래, 진짜 1년 만에 본다. 1년 만에 봐. 어? <laughs> 1년 만에 진짜 본다. 예?
아, 충전 되는 게 안 되는 겨. 배터리.
저보가 최저하게
예.
또 내보고 들어라 크지 말고 이양 놔놓고서 가다가 뭐 배터리 있다 하지 말고 없다
간단하게 인사만 좀 하고.
예.
하지 말고.
하. 좀 제이제이 가자.
예.
제이제이 가자.
예, 예.
어? <laughs> 혼자 내 빼쁘고 배신자. <laughs> 자, 출렁다리. 아이고, 와. 오, 이거 위험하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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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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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럽네. 자, <laughs> 많이 흔들린디. 어? <laughs> 빨리 뛰라, 뛰라, 뛰라. 어.
네, 많이 고맙습니다.
대결사 아니다. 시계 사회.
아, 땀 쫙 잘 난다. 자, 저기 천왕봉이지야.
아, 저 넘어가야 돼.
저 넘어가야 되는겨.
그 조금 올라가야 있어.
아, 저기 아니고.
예, 저 가면 이제 천왕봉 보여. 바로 앞에 보여. <laughs> 저거 바로 앞에 있어.
아이고.
그래도 1년 만에 보는데도 네, 따로따로 이렇게 다 다니는가 봐. 잘 올라오네.
아니 1년 만에 다닌 사람이 뭐 그런 산산 먹고
응? <laughs> 나는 산산캐도 다녔지.
바나나 하사상데.
성곡 충렬 그쪽에 옛날에 안고 다녔는데 그 시간이 됐죠.
예. 아이고. 이제 반 올라왔는겨.
아이고, 이제 반 왔네, 반.
아이고, 고생 많으십니다. 그래도 잘 올라온다.
저 천왕봉에서 계속 내리막인데. 저 계속 내리막인데.
멋지다.
예, 반 왔네. 아니, 절가 먹는 거야, 절가.
안 올라갔어. 뒤에.
내가 저번 주하고 저번 주 갔다 왔다고 완전 몸이 많이 좋아졌네. 몸이 지금 싹 풀리네, 내가.
하, 진짜 3분의 2 올라왔는겨.
그렇지, 다 풀었지.
아, 이제 바람 분다. 야, 저거 넘어가야 되네. 그 길 맞나?
바깥으로 비행기 들어온 거 아이가? 밑에서 치워온 거.
전화 해주지? 어? 야, 길이 저 밑에네. 예. 다시 돌아가야 된다.
저, 찍어주고. 요, 더 들어, 더 들어. 요. 아.
아, 엄마 손 나온다.
야, 저 위하고 여하고 공기 완전 완전 차이 나네.
지가 막 상대로 할 것 같으면 뭐 무거운 해보지 뭐. 전에 12집 단계 칸때야.
언제? 언제?
오늘.
오늘 아, 무거운 가게야. 거기서 할까?
할 것 같으면. 그거 안 먹는다더만 맥주 마신다대.
그때 많이 먹었나?
마지막.
에.
손 들어줘라.
손 들고 가야지.
고맙습니다. 너무 힘든 산행입니다.
사랑합니다.
우자야, 네 열쇠 관리 잘해라.
또 오빠인데 사랑한다 그거든.
사랑합니다.
아, 내 참. 춥다, 앉아.
아, 멋지다.
아, 형 뒤에 있었는겨.
자, 집에 가자.
예.
안녕.
예.
빠르다, 저어서.
예. 아, 저걸 다 건너가. 자. 아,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춥다. 손가락이 시려봐가.
요새는 오른쪽.
예.
으쌰.
일어나.
원영아.
내리막이에요.
응.
계속 내리막이에요.
이제 저 사자평이, 저은겨.
사자표 저 인도 있잖아요. 인도 타고 자전거 타고 왔다.
예, 예, 예. 아, 절로 자전거 타고 올라왔는가 봐요.
예, 절로 올라온다.
응? 오늘 진짜 조망 정말 끝내준다. 아, 어디 있대?
경주 촌 사람 꼭 찍어야 되겠다.
어? <laughs> 어?
나 의미 없다고 아예 안
<laughs> 찍어준다. 응?
어우, 사람마다 우리도 가자.
얘는 우리 야말이 지키지.
야, 진짜 잘했다, 잘했다. <laughs> 아, 참, 또, 뭐, 올라가나, 안 올라가나, 똑같구만은, 응?
오빠 사랑합니다. 우자 오빠 사랑합니다.
그렇지. 응?
자꾸 이게 근데 나 걸어다녔어. 사랑합니다.
응.
자주 자주 오세요. 사랑합니다.
맨날 이제 4.3km 내려가는 거 1시간 한 반 정도 남았네.
이거 웬일이야?
응? 내려가는 거 1시간 반 정도 남았네. 확실히 몸무게가 좀 빠지고 나니까네 좀 산행하기가 편하네.
부럽다. 그래야 뭐 살 빠지.
어디서 오셨습니까? 고객님 반갑습니다.
그래, 배꼽 인사 잘하네. 가자. 그 사진 찍을 수 있나 없나 한 가봤니다.
보이라고.
어?
아직도 이거 좋네. 안 넘어가자. 바로 방송에 나오라.
아, 대단하네.
위험 들어가지 마세요. 들어간다. 다리 다리 다리.
그 얼음 떨어져, 얼음 떨어져. 얼음 떨어진다니까.
살았다.
이야,
밑에서 예쁘다니까 저 위까지 다 나온다 지금.
예쁘네. 오.
저 산 하나 또 넘어가야 되네. 아, 또 올라가야 되네.
둘러가지고 이래 내려가면
어, 둘러가나.
아마 오르막은 없네.
재지야 온나. 내 동생들 다 와라.
빨리 서봐라.
내 동생들 다 와라. 아, 멋지다.
내가 그 힘들다. 오나 찍으면 못 땡긴다. 그만하고 막 저도 엄마 하나 사야 되겠다, 주말에. 정신이 안 오나 이러잖아. 누가? 에? 아니, 우리 밥 먹으러 가면 더 내려오거든. 가서 대신 잘 가.
이야, 저 봐라. 야, 포토.
이거 없었는데 잘 만들었네. 어휴.
아.
예. 예.